오늘도 현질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주는 그냥 민간인이 되어버려야 하는 군사 권력 만게임. 이렇게 강력하게 현질을 하라고 추천하고 있어. 화살표로. 여권을 들고 여기서 검사 맡아야 돼. 이 사람들 다 플레이어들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아니, 뒤에 누가 학살하잖아. 군사 바보 같은 놈아. 근데 이런 게임들이 아무래도 그 한국 게임보다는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겠지? 학살하는 것들 막 막고. 와, 군인이 하늘도 날아다녀. 근데 난 왜 죽여? 어, 여기 어디야? 아니, 이게 뭐가 싸냐고요. 근데 이 게임은 뭔가 밸런스가 맞는 게 플레이어랑, 아, 그만 쏘, 군인이랑 수가 비슷해. 안녕하세요. 님 얼굴이요. <laughs> 젠장. 야, 문 닫았어. 갇혔는데? 안녕하세요. 이번엔 통과해보자. 말 좋게 해가지고. 오, 미친. 난 잘해야 돼. 좋습니다. 패스했어. 나이스. 오, 개무서워. 이 사람들 다 순식간에 나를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여기 중간에 서라는 건가? 아, 여길로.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안녕하세요. 야, 플레이어가 죽이러 왔어. 어? 야, 난 왜 죽여? 쟤가 했잖아. 나는 그래도 착한 사람이니까 아직까지는 총을 안 사고. 아, 아니야, 참아야 돼. 저는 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뒤에서 쏘는데 좀 어떻게 좀 해봐요, 군인. 피쿠 새끼. 어? 아니. 그래, 나까지만 들어가자. 다행이다. 비켜, 이 싸가지 없는. 아니, 군인끼리 서로 자기 자리라고 싸우고 있어. 와, 늘 계속 싸워? 나 지나간다. <laughs> 신경도 안 써. 아, 왜? 여기서 제일 좋은 총으로 주십시오. M4를 살게요. 와, 이거 사면 근데 24시간 동안밖에 안 가지고 있어. 그리고 군인처럼 변신하는 것도 하나 사자. 됐어. 이거 어떻게 입어? 어, 입어졌네? 뭐, 훌륭하다. 아, 근데 이거, 아니, 저 위에 있는 애가 나 죽였지? 하늘 나는 거 어떻게 맞춰? 야야. 나이스! 어디서? 아, 야, 개 많은데? 이거 어떡해? 잠깐, 이거 한번. <laughs> Nice! Moving, moving.
나이스. 그래도 많이 잡았다. 다시 이제 또 스킨 바꿔서? 스킨 너무 뚱뚱해서 총 잘 맞겠다. 그래도 뭐. 근데 위에 있는 애도 솔직히 좀 기분 나빴거든? 죽여 그러면. 오케이. 또 다른 스킨. 저 안까지만 잘 들어가면 한 pentakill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죽이지 마세요. 어? 얘 나 지금 쳐다보고 있어. 이런 싸가지 없는 자식아? 야, 뭐를 쳐다봐. <laughs> 몇 마리를 죽인 거야. 나이스. 야, 뭐야. 깃발로 나 때리려고. 뭐야, 거의 다 죽인 것 같은데? 아, 나이스. 근데 몰랐던 건데 이런 권력 게임이 생각보다 엄청 많음. 그래서 참교육할 맛이 있지. 얘네 내 이름 기억하는 거 아니겠지? 와, 아까 내가 죽였던 애들 다시 다 모였어. 다행히 내 이름을 기억 못하는 것 같아. 야, 왜 이렇게 쳐다, 야, 저 새끼 이유 없이 때려요. 야, 나이스. 아, 이거 총 두 개 있으면 좋겠다. 두 배로 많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얘 왜 나 안 죽이냐? <laughs> 그럼 난 죽여야지. 여기까지 들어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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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기, 안에서 열어줘야 돼. 여기 문 열렸는데? 오, 개 많이 와. 어? 대체 몇 마리야? 근데 얘네는 사람 죽이는 법을 몰라나? 안 해? 아, 안녕하세요. 난 또 이제 다른 사람입니다. 저 군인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네. 아, 넌 뭘 자꾸 쳐다봐. 옳지. 화 못 참을 뻔했다 방금. 무슨 일 일어나는데? 아유, 그냥 죽여. 에라 모르겠다. <laughs> 얘네 근데 늦게까지 못 알아채는데? 가자 얘들아. 안녕하세요. 다시 여기서 여권 인척해야 돼. 얘네 몰라 내가 나쁜 놈인 거. 아니지, 너네가 나쁜 놈이지. 얘네 근데 그냥 죽여버려도 되잖아. 제 닉네임은 <laughs> 아, 내가 너네 안 죽일 것 같았냐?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가지? 야, 살짝 큰일 났다. 저기 안에 들어간 법이 없어. 여기는 통과해야 될 것 같아. 다음부터는 내 닉네임만 기억 못하면 돼. 이 대답하면서 죽었어. 알겠습니다. 예? 리빙이나 패러노이드입니다. 아직 없습니다. 아, 이거는 이 사람이 검사해서 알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내가 진짜 아무도 안 다치게 할 것 같냐? 이제? 여긴 어디야? 처음 와보는. 오, 이렇게 딴 데도 있었네. 와우. 이 하늘 나은데요? 근데 여긴 뭐 별거 없네. 아, 진짜. 아, 제발 스폰 다시 그 앞에서 된다고 하지마. 여기서 됐다. 근데 총은 다시 어디서 얻지? 여기 테러 일어나고 있는데? 그럼 나도 죽이지 뭐. <laughs> 내가 크리스마스 스킨까지 꺼낼 줄은 몰랐는데 군인들이 살아있지가 않아. 일단 나는 착한 시민인 척. 안녕하세요. 여기 아까 오른쪽 사람이 착했으니까 오른쪽으로 가자. 아니, 아까 걔는 보내줬는데 뭘. 니도 죽어, 니도 죽어. 뭐야. 죽어, 죽어. 왜 아까는 보내줬는데, 어? 다 죽어. 여기 들어가. 그냥 어딘지 모르겠는데 다 군인이야. 오, 쉣. 일단 1, 2, 3, 4, 5, 6, 7, 8, 8마리 한 번에 죽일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아, 고수네. 얘 나 왜 죽여? 너네 그러면 나 삐뚤어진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아. 하늘 나는 거 개오바야. 자, 이제 다시 좋은 시민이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니, 뭐. 에라 모르겠다. 그냥 다 죽어라.